안녕하세요. 정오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기도드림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 예배 드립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배가 정말 온전한 예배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이 시간 성령님으로 함께 하셔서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경배와 또 찬양이 드려지는 저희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시편 121편과 130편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각각 따로 나눴던 말씀이죠. 시편 121편에 보면 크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제 1절, 2절에만 나오는 내용이죠. 그게 뭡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시고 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하죠. 이 하나님을 본인이 찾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찾는 이 도움 주시는 여호와는 어떠한 분이신지, 어떠한 도움을 주시는 분이시고 어떠한 지키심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실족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이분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뭡니까? 항상 우리를 지키신다 이거죠. 24시 우리를 도와주신다 이겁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 되시나니 라고 말합니다. 뭡니까? 우리의 낮에 해가 또 밤에 달이 우리를 해치지 못하게 막아주는 그늘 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다라고 말합니다. 이 여호와는 모든 환난을 명쾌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이러한 도움을 주시느냐라고 물었을 때 시편 기자는 8절에 뭐라 말합니까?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라고 말합니다. 도움 되시는 여호와를 찾습니다. 일단 눈을 들리라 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 도움 주시는 여호와는 항상 지키시는 분이시고 환난을 명쾌하는 그늘 되시고 그리고 이러한 지키심을 도우심을 언제까지 주시느냐? 영원까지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말합니다. 결국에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항상 지키시고 영원까지 우리의 환난을 명쾌하시는 여호와시다라고 말하고 1절에는 이러한 도움 되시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눈을 들리라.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했지만 결국에는 산을 바라보고 싶어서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린 게 아니죠. 그 산을 지으신, 천지를 지으신 도움 되시는 여호와께 눈을 들리라라는 시적인 표현인 거죠. 그러면서 130편에 보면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비슷한 부분은 이겁니다. 도움 주시는 여호와라는 거예요. 그러니 뭐라 말합니까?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말하죠. 왜 부르짖었겠습니까? 이미 121편의 그 신앙 고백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나의 도움 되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시는, 나의 그늘 되시는, 환난 면케하시는 여호와께 뭐라 합니까? 내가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하죠. 뭐 차이점이 있다면 좀 되게 감정적이죠. 여기서는 더 절박한 느낌이 있죠. 왜냐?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했죠. 소리쳤다도 아니죠. 부르짖었다라고 나왔죠. 그러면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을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시편 21편에서 말하지 않은 내용이 또 130편에 좀 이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121편과 130편은 뭐 세트는 아닙니다. 근데 내용적으로 보면 뭔가 확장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뭡니까? 그 도움의 내용이죠. 내용이 뭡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까? 이 사람이 부르짖었던 이유가 나옵니다. 뭡니까? 여호와께서 죄악을 지켜보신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 여호와께서 심판자 되시는데 이것을 누가 견딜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누가 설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 심판 앞에서, 그 하나님 앞에서 누가 제대로 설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죠. 그러나 찾는 이유가 4절에 진짜 나오죠. 그러나 뭡니까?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에게 심판도 있고요. 아이러니하게 하나님에게도 또 사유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죄악에 대해서 심판받으려고 찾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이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니 이 주께 깊은 곳에서 부르짖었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그러면서 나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사유함 주시는 하나님을, 여호와를 기다린다라고 했죠. 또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라고 나와 있죠. 왜 하나님 말씀에 또 복음이 적혀 있잖아요. 또 신약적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 맞는 말이죠. 우리가 여호와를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통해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사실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그러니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은 또 주의 말씀을 바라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러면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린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문제가 정말 시급한 느낌이 들긴 하죠. 그러니 파수꾼이 아침을 제일 기다리겠죠. 아침이 와야 본인이 쉴 수 있잖아요. 근데 파수꾼이 아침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더 주를 기다립니다. 무엇을 기다립니까? 사유하심 주시는.
용서해 주시는 나의 죄를, 나의 죄악을 씻겨 주시는 여호와를 기다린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뭐가 있습니까? 속량이 있음이라. 다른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에요. 뭐 다른 도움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근데 130편은 뭡니까? 속량이라는 것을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두 내용을 합치면요, 정말 그냥 복음입니다. 뭡니까? 우리가 죄로 인해서 완전히 타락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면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에 빠진 저희인데, 우리인데 누가 지켜주십니까? 누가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속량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늘 되신다는 것입니다. 환난이 뭡니까? 결국에는요, 121편에 나온 환난이 나왔잖아요. 우리의 진정한 환난은요, 이 땅의 환난도 있지만요, 진정한 환난은 뭡니까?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환난을 대신 당하심으로 우리의 그늘 되어 주셨죠. 그러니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 되신 메시아 되신 이 그리스도께 우리는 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피했을 때 뭡니까? 우리의 모든 죄악이 속량되어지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은 여호와께서 우리 도움 되신다라고 말합니다. 시편 130편은 이 도움 되시는 여호와께서 어떠한 도움을 주셨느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속량하신 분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시편 121편도 130편도 둘 다 똑같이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저희 신앙에 이 두 가지가 다 있기를 소망합니다. 일단 우리 도움 되시는 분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이십니다. 이 여호와께서 성경 전체를 보면 어떠한 도움을 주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대신 그 환난 받으심으로 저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어떠한 도움입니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입니다. 그러면서 또 121편은 또 이런 죄악을 우리 면케해 주신 하나님의 그런 도움이 아니라 그냥 또 일반적인 도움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도움도 우리는 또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죄를 속량해 주시는 거 다 끝난 것입니까? 뭐 영원을 놓고 본다면 다 끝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또 이 땅에 살아갈 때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또 하나님의 지키심이 또 필요한 존재가 바로 저희입니다. 이스라엘을 보면요, 저희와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뭡니까? 이스라엘은요, 똑같이요, 죄 문제 해결받아야 되었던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키심이 필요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가 필요했던 건 똑같았고요. 또 이스라엘은 또 광야에서 먹을 게 없었고요. 마실 게 없었던 때가 있고요. 또 주위에는 막 이방 민족들이 전쟁을 치러야 했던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또 그 기타 등등 또 여러 문제가 있었죠. 이러한 실질적인 문제가 있었으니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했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이 땅 살아갈 때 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러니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121편과 130편. 이스라엘은 좀 문제는 너무 121편에 얽매였던 것이 좀 문제였을 때가 좀 많기는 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진정한 구원에는 관심이 많이 없었고 또 본인이 눈앞에 보인 그 문제에서만 이제 하나님을 찾았던 것이 이스라엘의 문제였죠. 근데 그것 먹을 게 없어서 하나님께 도움 요청하는 것은 나쁜 것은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도움 요청하지 않는 게 교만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저희는 뭡니까? 하나님이 진정으로 주시고자 하는 도움이 무엇인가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진정한 구원이 무엇인가 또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딱 두 개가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121편, 130편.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진정한 영원의 도움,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또 일시적인 도움. 이래나 저래나 하나님이 필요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이래나 저래나 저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야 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래나 저래나 깊은 곳에서 부르짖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인 것은 변함없습니다. 그러나 이 두 문제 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문제 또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시고 우리의 그늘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어떠한 문제든지 하나님께 부르짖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문제든 큰 문제든 이 땅의 문제든 아니면 영혼의 문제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서 또 저에게 도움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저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것을 저희가 시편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저희가 도움 필요할 때 다른 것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의 문제를 또 하나님께 구할 때에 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도움도 잊지 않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점심 맛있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